시간에 요 과제 한번 여러분들하고 모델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서 다음과 같이 모델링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면에서 바닥면에다가 스케치하고요. 박스 그려서 중간에 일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해요? 구속 조건에서 요 점과 요 선은 중간점에 일치하고 있고요. 여기 점이라고 뜨죠. 점하고 여기 선 대면 또 구속 조건 일치로 뜰 겁니다. 자, 치수로 전체 거리는요. 100, 전체 거리. 자, 치수할 때요, 여러분들이 양쪽을 잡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140 이렇게 놓으시고요. 좌우값은 100으로 되어 있습니다. 100 이렇게 놓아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안에 십자 모양을 그릴 거니까요. 좀 키워 놓은 다음에요. 십자 모양은 프로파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비슷하게 한번 그냥 대충 그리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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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리고 뭘 해주신다? 구속 조건으로 이 끝점과 이 선은 일치한다. 일치. 그 다음에 이 끝점과 이 축선도 일치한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치수로 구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여기 이런 것들도 축선 잡을 필요 없이요. 치수에서 여길 잡으시면 돼요. 이 선의 길이는 지금 도면에서 44니까요. 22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선하고 요 축선까지 거리는 지금 도면에서 80이니까요. 40mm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 거리, 여기 거리는 지금 도면에서 50이니까 25mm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선에서부터 이 축선까지 거리는 지금 도면에서 120이니까 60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전 구속이 색깔이 떴으니까요. 완전 구속되었습니다. 떴으니까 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곡선 선택, 연결된 곡선, 그 다음에 중심 선택, 요 축선 이렇게 해주시면 적용해 주시면 될 거고요. 자, 다시 한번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중심 선택, 데이터 함축 확인. 자, 그러면 요 선은 다 완전 구속이 됐으니까요. 이제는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스케치에서 뭘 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원은 점 지정할 때 반드시 0,0에다가 할 거고요. 90도가 아니고 0도로 되어 있죠. 지금 얘는. 자, 외반경이 지금 몇으로 되어 있냐면 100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50이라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반경이 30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15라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모양 적용 하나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외반경이 얼마냐면요. 60입니다. 그러니까 30으로 해주시고, 내반경은 지금 얼마냐 30이니까 15로 해주시고, 각도는 90도 라고 휘어져 있죠, 지금. 그죠? 네, 이렇게 지금 하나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안 들어가네요. 다시 넣어야겠네요. 자, 여기 몇이라고 얘기를 드렸냐면 외반경이 30, 그 다음에 내반경이 점 세팅 해주시고, 그 다음에 외반경이 15, 각도는 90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확인했습니다. 두 개를 그렸죠. 자, 그 다음에 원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요? 요 중심점. 자, 점들이 들이대면 이렇게 타원의 중심점도 보이지만 이렇게 기준에 갖고 있는 점이 보일 겁니다. 이 점에서 우리가 파이가 35파이라고 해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치수로 구속을 해야겠죠. 이 치수는 35파이다. 그 다음에 점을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요? 이 형상에다 하나 찍도록 하겠어요. 자, 이 점은 어디에 구속되냐면, 자, 여기 들이대면 얘 원도 보이고 점도 보일 거예요. 근데 이 점은 어디에 구속된다? 여기 축선. 가만히 들이대면 또 축선이 있을 거예요. datum 축. 요 선상에 구속이 되죠. 자, 그럼 이 4분점일 거예요. 자, 그럼 원 그릴 때 여기다도 어디요? 가만히 들이대면 점 보이죠? 여기 보면 점이 있죠. 이 점에다가 원을 그리는 거죠. 이 점의 크기는 얼마? 10파이로 되어 있죠. 4-10이니까 10파이. 자, 그럼 요렇게까지 해서 스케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려놓고요. 자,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정면도를 보고 우리 타원이 기울어져 있으니까요. 정면도에다가 우리 요 면에다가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스케치를 하려고 보니까 어떻게 돼요? 얘가 돌출되어 있는 위치가 나와 있어요. 우리가 위치를 잡을 수 없죠. 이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예전처럼 그릴 수가 없습니다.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요 스케치는 두 번 그린 거거든요. 그럼 요런 것들은 삭제를 해주세요. 그죠? 아무것도 그린 게 없거든요, 현재. 자, 그럼 돌출을 해서 먼저 모양을 만들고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돌출해서요. 자, 여기 보면 연결된 곡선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만 잡겠죠. 각도는 몇 도 기울었냐면 100도니까 기울기 구배는 얼마로 되어 있냐면 10도로 되어 있습니다. 10도. 자, 높이는 얼마 정도로 해주셔야 되냐면요. 전체 높이가 한 9가 있는 데가 한 41mm니까요. 우리가 넉넉하게 아마 한 38mm 정도만 놓으셔도 잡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시작 불은 없음이죠. 그래서 확인 눌러주십니다. 자, 요걸 그려놓은 이유가 있죠. 아까 정면도에다가 그리려고 할 때 위치를 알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치에서 이번에는 어느 평면, 여기 평면을 작게 보이시면요, 이 평면이 보일 겁니다. 이 평면을 잡아주시고요. 자, 요 평면에다가 뭘 그릴 거냐면 호를 그릴 거예요. 이렇게 호를 이렇게 그릴 건데 이 호에 교차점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교차점을 그릴 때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살짝 돌려주시고요. 여기 보면 교차 곡선이 있습니다. 교차 곡선. 어디요? 이 면에 교차되는 곡선. 이 평면하고 교차되는 평면이에요. 그 다음에 이쪽에 적용해 주시고 이번에는 이쪽 면에 교차되는 곡선 잡아주시면 보이시죠? 확인. 그러면 선이 두 개가 보일 겁니다. 이렇게 좌우로. 자, 그러면 이 선도 참조선이고요. 그 다음에 이 선도 이제 참조로 놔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가운데로 다시 보면요, 이렇게 선이 보일 거예요. 그때 뭘 할 수 있어요? 트림을 할 수 있죠. 이렇게 잘라버릴 수 있고 이쪽도 잘라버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야 우리가 요 끝점에서 일어나는 거리, 만약에 얘가 그냥 돌출된 거리였으면 우리가 찾을 수 있는데 이렇게 기울면일 때는 교차 곡선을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자, 치수로 해서 자, 가운데 들이대면 축선이 보일 거예요. 그죠? 축, datum 축하고, 그다음 여기도요. 가운데 가만히 들이대시면요, 이 선도 보일 거고 호도 보이죠. 이 호에 대한 거리죠. 호에 대한 거리가 20mm 되어 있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해요? 여기 들이대시고 가만히 datum 잡아주시고요. 여기서도 가만히 들이대셔가지고요, 이 호를 들이대셔야 돼요. 선을 들이대면요, 이상한 치수가 나올 겁니다. 측면 치수가 여기 교차되는 선이 안 나올 거예요. 그러면 20mm라고 해주시죠. 그 다음에 이 호의 크기는 R이 지금 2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완전 구속이 됐죠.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이 곡선에 우리가 이제 또 측면들 보니까 120이라는 호가 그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 어디 선에다 그리셔야 되냐면, 자, 오른쪽에서 wireframe, 정적 wireframe을 해주시고요. 거기서 스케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평면을 어떻게 해요? 여기에 보면 곡선상에, 어떤 곡선상에, 이 곡선상에 만들어준다는 거죠. 자, 그럼 이 곡선상에 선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 제로 끝점에서 만들 겁니다. 자, 요거만 해주시면 안 되고요. 여기에 화살표 더블 클릭하면 화살표가 앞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야지 Z축이 우리 앞으로 나와서 스케치할 때 편합니다. 자, 그럼 이 평면에다 그려야 되니까요. 스케치에서 이 평면을 잡아줬습니다. 잡아줬더니 지금 가상으로 보이고 있어요. Z축은 맞지만 XY가 틀리죠. 이때 어떻게 한대요? 참조 선택 어느 축? X축은 나는 이 축으로 해줘라. 그래서 X, Y, Z가 제대로 누워있나 확인해 주시고 확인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릴 때 편하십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호 그릴 거죠. 호 딱 이렇게 두 개 그릴 때 여기 끝점에 만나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럼 이렇게 돌려보시면 지금 이런 것들이 다 켜져 있죠. 그러면 난 끝점만 만나라. 어디? 이 호에 대한 끝점만. 그럼 호의 끝점이 만나죠. 자, 그러면 우리 또 가운데 딱 보시면 그다음에 치수 기입해가지고 중심만 잡아주시면 되겠죠. 여기 치수는 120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잡아야 될 게 있죠. 어디요? 요 끝점과 그 다음에 여기 가만히 들이대면요, 축선이 보이죠. datum 축. 여기와는 일치하고 있죠. 그래야 이 축선이 어떻게 돼요? 흔들리지 않죠. 이렇게 좌우로만 해주시고요. 자, 스케치 종료했습니다. 자, 스케치 종료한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돼요? 가이드를 따라 sweeping해서 어느 걸 만들어줘요? 곡선과 그 다음에 가이드 곡선 어느 거죠? 요 선. 자, 확인해 주셨죠. 자, 쉐딩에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근데 이쪽으로 직각이다 보니까 이쪽에 나오지 못했어요, 선이. 그래서 연장, 우리 연장 거리로 2mm 정도 연장을 시킵니다. 이렇게.
연장을 시키면 다음과 같이 자를 때 문제없이 이렇게 통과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먼저 불필요한 부분부터 trim body로 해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자, trim body, 어느 body, 이 body에서 어느 면을, 이 면을 기준으로 어디요? 위쪽인지 아래쪽인지 방향 선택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면이죠, 지금. 그죠? 자, 근데 여기가 요이 면까지 뭐가 올라와야 되냐면, 우리가 뭐가 올라오게 돼 있냐면 타원이 올라오게 돼 있어요. 몇 미리? offset에서 3mm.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면이 아니고 이 면에서 띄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offset 어떻게 띄우죠? 여기 보면 offset 곡면 몇 미리? 3mm. 어느 면에서? 2mm, 이 원에서. 자, 근데 방향이 주어져 있으니까 지금 밑으로 주죠. 그러면 내 방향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위로 해서 확인. 자, 그러면 이렇게 면이 두 개가 보일 거예요. 그럼 우리가 좀 혼돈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면을 어떻게 돼요? 컨트롤 B로 숨겨주십니다. 그죠? 네, 그리고 돌출을 합니다. 돌출. 어떤 거요? 자, 이 호와 이 타원과 그 다음에 이 타원을 들이댔습니다. 자, 근데 불은 없음이 아니고 결합을 시켜야겠죠. 근데 어디까지 할까요? 여기서는 다음 면까지 하시면 안 됩니다. 왜? 기존의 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까지, 어떤 면, 요 면까지 선택해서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주셔야 요 면까지 올라온 겁니다. 자, 요 면까지. 자, 그럼 얘도 얘 여기서 또 어떻게 돼요? 또 3mm 올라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돌출해서, 아니 여기요, offset에서 이 면에 대해서 또 3mm 하죠. 자, 더블 클릭하셔도 윗면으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이 면은 또 가운데 여기 중간 면도 컨트롤 B로 숨겨 주십니다. 자, 이번엔 들어 올릴 거예요, 얘를요. 그죠? 자, 들어 올릴 때 돌출해서 어디요? 원만 먼저 들어 올립니다. 원만. 이 원만. 자, 원만. 원만 들어 올릴 때 어디까지 올릴 거예요? 당연히 이 면까지죠. 근데 여기서 반드시 얘를 없음을 해주셔야 돼요. 없음. 하고 어디요? 어느 면까지? 값에서 선택까지. 어디? 요 면까지. 해서 적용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면은 이제 컨트롤 B로 숨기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됐는데 이제 조그만 원이 올라오죠. 이 원. 자, 이 원은 어떻게 돼요? 이 객체는 별도의 객체이기 때문에 얘랑 결합이 돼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돌출해서요. 어디? 이번에 원. 자, 이 원은 이제 앞으로 제품에서 빼버릴 거거든요. 그죠? 빼버릴 거예요. 자, 그래서 부를 어떻게 빼기, 어느 거에서 지금 여기도 잡히고 여기도 잡히죠. 이거에서 빼버릴 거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어떻게 돼요? 확인하면 여기만 빠져버리겠죠. 자, 여기 상태에서. 자, 그러면 이 상태를 어떻게 돼요? 4개를 돌려버려야죠. 우리 그때 배웠던 뭐죠? Instance, 특진 형상. 그죠? 자, 여기 특진 형상 선택해달래요. 어느 거예요? 어느 걸 빼버릴 거예요? 돌출을 빼버릴 거죠. 여기 돌출.
자, 벡터 지정에서 벡터는 Z로 올라왔고요. 점 지정에서 점은 0,0이죠. 여기서 4개, 그 다음에 90도 해서 우리 결과 표시 미리 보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맞다 그러면 확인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모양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별도의 객체니까 이제부터 얘랑 얘랑은 합집합을 시켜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합집합 어떤 거요? 이 객체와 이 객체는 합집합을 시켜버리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된 상태고요. 자, 여기서 이제 9를 하나 뺄 거니까 9는 어떻게 해줘요? 요걸로 할 거죠. 중심과 직경 리셋 한번 눌러주시고요. 점 지정은 어디예요? 0,0, x, y, 0, z가 41mm 떨어져 있죠. 자, 확인 눌러주시고요. 원의 반지름은 SR이니까요. 13이니까 반지름, 9의 반지름이 13이에요. 그러면 지름으로 치면 13 곱하기 2를 하시면 되겠죠. 자, 부울은 뭐로 할까요? 빼기죠. 어느 거에서 제품에서 확인. 다음과 같이 이렇게 빠졌죠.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해야겠죠. 어떻게 해요? 여기는 10mm고요. 바닥은 그 다음에 빼기가 아니고 결합이고요. 어느 선이죠? 이 선이죠. 자, 이런 거 할 때 선 선택, 곡선 선택할 때 연결된 곡선 확인해 주시고 요거죠. 네, 방향은 지금 밑에가 아니고 위가 아니고 밑에니까 하고 결합해서 확인 눌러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다 됐죠. 그러면 컨트롤 W에서 뭐 한다? 숨기고 solid body만 내놓는다. 자, 전체를 보면요, 얘가 이제 surface도 다 있을 거예요. 여기 surface가 3개 보이죠. 3개까지 해놓은 거죠. 자, 모두 숨기고 solid body만 나오게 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fillet 작업을 해야겠죠. 12-R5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서 12-R5, 5mm 어디요? 5 엔터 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놓으시면 어떻게 돼요? 5mm가 들어가는 것들이 다 보입니다. 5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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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mm. 자, 이쪽은 다 5mm고요. 자, 여기 5mm입니다. 자, 적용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주변으로 돈 거는 지금 R이 몇이면 3으로 돌았어요. 그러면 여기다 3 그냥 놔두시고 하시면 얘가 5로 먼저 인식을 해요. 하기 때문에 여기 놔두시고 엔터를 쳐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들이대면 3mm로 전체적으로 보이는 게 보입니다. 적용해 주시고요. 자, 나머지 값은 1로 되어 있죠. fillet 값이 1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1에서 엔터 쳐주시고, 아, 아니네요. 하나 잘못된 부분이 하나 보이네요. 여기도 R이 5가 하나 들어가 있네요. R5, 5가 요거 들어간 R5가 어디 들어갔냐면요, 여기 엣지도 들어가 있네요. 여기 엣지, 그 다음에 여기 엣지, 여기 엣지, 여기 엣지, 그죠? R5가 들어가 있죠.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R1이 들어가 있죠. 필렛에서 R1, 1에서 엔터 치시고 접합니다. 이렇게 접하게. 자, 여기도 접하게. 그 다음에 여기도 접하게, 이렇게 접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네, 이렇게 1이 면을 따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엔터를 치지 않으면요, 얘가 맨 처음에 3이라고 하면 나중에 확인할 때 이제 1로 다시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확인. 자, 이렇게. 자, 이것으로서 한번 옵셋 곡면도 한번 써봤고요. 그 다음에 합집합, 차집합도 필요에 따라 여러분들이 적합하게 쓰시면 훨씬 더 유용하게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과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